안녕하세요. NZ Topcatch 뉴질랜드 낚시꾼입니다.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물때상으로는 5물입니다. 지난 7월달 5물하고 똑같은 상황이고요. 지금 지난 7월 5물부터 11물 사이에 오징어 대박이, 무늬오징어 대박 사건이 일어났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도 지난 7월 5물과 보름 전 5물과 똑같은 조스타임과 날씨 상황, 그 다음에 물 색깔 아주 똑같기 때문에 다시 한번 연락이 달려왔습니다. 오늘은 과연 이번 주 내일하고 일요일날 날씨가 별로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부랴부랴하게 헤드포인트에 나와 있고요. 오늘도 지난 5물과 지난 보름 전 5물과 똑같은 상황인지 한번 기대를 해보고 던져보겠습니다. 첫수 던져보겠습니다. 지금 달은 저 위에 벌써 환하게 떠 있고요. 단지 달이 안 맑아줘야 되는데, 지난 며칠 동안 왕가파로아 페닌슐라 쪽에서 오징어 낚시를 해본 결과 달이 너무 밝으니까 오징어들이 이 발 앞에서 움직이는 게 왔다 갔다 하는 움직이는 게 보이거든요. 그런데 루어를 갖다 대면 입질을 안 해요. 경계를 하고 다시 도망을 가더라고요. 그래서 달이 너무 밝으면 조금 어두운 에기를 써주는 게 좋고요. 지금 물이 맑으니까 물 색깔하고 비슷한 파란색이나 연두색 에기를 써주면 보름 전에는 효과가 아주 극대화 될 겁니다. 오늘 그나마 날씨가 그렇게 화창하지 않아서 해가 지고 난 다음에 과연 달이 얼마나 밝을지는 모르겠지만 그거에 따라서 아마 조황이 살짝 바뀔 수도 있겠습니다. 조과가. 앞에는 보트를 틔워놓고 낚시를 하네요. 첫수 들어왔습니다. 첫수가 너무 늦네요. 지금 거의 6시가 다 된 것 같은데. 자, 7월달 보름 전 5물에 무늬오징어 대박났던 포인트에서 오늘 8월달 보름 전 5물 똑같이 또 한번 해봤는데요. 17마리, 무늬오징어 17마리로 똑같이 또 대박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사이즈도 아주 굉장히 큽니다. 지금 먹물을 뽑아놔 가지고 저 안에 있는 건 잘 안 보이네요.
자, 오늘 보름 전 5물에 지난번 7월달에 왔던 포인트에서 다시 해봤는데요. 토탈 18마리로 마감을 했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달이 많이 밝지 않았습니다. 구름이 잔뜩 껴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특효를 본 루어는 야마시타 요 루어하고요. 그 다음에 야마시타 전갱이 칼라, 그